안녕하세요. 국민의힘 최승재 의원 양금희 의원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대선 국면에서 유력한 대선 후보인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국민을 계속 갈라치고 여러 가지 논란이 있는 이야기를 해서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에게 희망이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관련해서 우리 국민의힘 여성위원장인 양금희 의원과 소상공인위원장인 최승재 제가 성명서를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양금희 의원님께서 말씀을 먼저 하시고 제가 그 다음 이어서 하겠습니다.
이재명은 국민을 그만 찢어 놓아라. 이재명 후보의 생각은 이미 조선시대 1668년에 시행해졌다. 검란 정권이라 하여 총량제 안에 들어간 일부 상인들이 특권을 누리며 정부와 결탁한 추악한 제도였다. 총량제 안에서 검란 정권을 휘두른 시전 상인이 누린 상업적 특권은 대단한 것이었고, 반대로 총량제 밖에 있던 권력의 격부를 째지 못한 상인들은 온갖 횡포에 시달렸습니다. 권력과 돈이 결탁한 아주 더러운 제도가 사라지는데 123년이 걸렸고, 그 사이 검란 정권을 누린 일부 상인은 큰 거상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17세기적 경제 감각으로 대장동처럼 권력을 이용하여 일부에게 1000배의 축복을 주고 조폭처럼 군림하려는 것입니까? 자영업 소상공인의 분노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재명 후보는 차기 대선에서 이런 여론이 자칫 커다란 위험 요소가 됨을 직감하고 그분의 특기인 찢어놓기를 시도한 것 같습니다. 자영업 신규 진입자들의 표를 몽땅 잃더라도 이미 절망의 늪에 빠진 자영업자들의 표를 얻어보겠다는 사악한 계산이 깔린 주장입니다. 이 후보는 다 자유라 정해놓고 마치 불나방이 촛불을 향해 모여드는 건 좋은데 너무 지나치게 가까이 가서 촛불에 타는 그런 일들을 막는 것이 국가 공동체를 책임지는 공직자들의 책임이라고 했습니다. 취직하려고 별의별 일을 하다가 안 돼서 목숨 걸고 하는 것이 개업입니다. 무덤 속에 피어나는 꽃처럼 아주 작은 희망을 안고 절망 속에 살아보겠다고 마지막 용기를 내서 창업하는 분들이 자영업자 중에는 상당히 많습니다. 그분들은 탐욕 때문에 죽을 줄 알고 달려드는 미친 불나방이 아닙니다. 이 후보는 처음부터 그들을 그냥 장기에 휘둘리는 어리석은 사람들로 보기 때문에 사람을 나방에 비유하는 잔인함을 보입니다. 그래, 불에 뛰어든 너희들은 벌레였지. 이런 걸 던지면 덥석 잡을 거야 라는 생각이 깔린 듯 역겹습니다. 화천대유를 설계한 분이라 돈 냄새 맡고 달려든 파리 같은 불나방들을 체험해서 그런 말씀을 했다면 충분히 이해가 가지만 삶과 죽음을 매일 생각하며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분들을 향해 던질 말은 아닙니다. 이재명 후보는 물에 빠진 목숨이 위태로운 분들에게 플라스틱 빨대를 던져서 우롱하고 그 빨대로 표를 뽑아내려고 합니다. 잔인한 전략이며 절망에 빠진 분들의 마음을 갈갈이 찢어놓고 오징어 게임처럼 을과 을의 전쟁을 유도하는 추악한 선거전입니다. 백보를 양보하여 과잉 경쟁 상황인 자영업을 위한 순수한 생각에서 나온 주장이라 하더라도 백종원 씨가 말한 조리사 자격증 같은 것이 훨씬 강력한 규제 수단일 텐데 이런 방향으로는 절대 생각조차 하지 않습니다. 표가 안 되니까요. 그러면서 대변인을 통해 백종원도 진입장벽을 만들려고 했다며 속량제의 본질을 흐리고 있습니다. 속량제와 창업 실패를 방지하기 위한 보완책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25일 중소벤처기업부는 올해 3분기까지 누적 벤처 투자 규모가 5조 2,593억 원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 엄청난 돈 중 극히 일부를 창업하려는 분들을 위한 교육, 개업, 성장, 폐업에 이르는 자영업 전 생태 주기에 투입하자고 말해왔습니다. 그러나 이 후보는 검단 정권처럼 새로운 통제 권력을 만들어내겠다는 것으로 자영업을 하나의 산업으로 보고 지금보다 경쟁력을 갖춘 업종으로 자리 잡게 하자는 우리 같은 생각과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또한 이 후보의 주장에 깔린 전제도 잘못되었습니다. 지금 자영업의 위기는 시장 포화로만 단정할 수 없습니다. 급격한 최저 인상으로 4년간 자영업이 서서히 죽어가던 상황에서 정부의 영업 제한 조치로 치명상을 입은 것이 진짜 자영업의 사망 원인입니다. 급격하게 돈을 벌 수 없는 구조가 되면서 자영업을 하는 사람들은 자살로 내몰렸던 것입니다.
통계도 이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자영업 의존도를 의미하는 국내 총생산 GDP 대비 가계 영업잉여 비중은 이스라엘 10.9%, 영국 9.1%, 미국 8.4% 등으로 OECD 회원국 평균은 5.5%이며 한국은 6.1%로 영국, 미국보다 낮습니다. 통계청이 13일 발표한 자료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9월 고용 통계 동향에 따르면 자영업자 비중은 19.9%로 관련 통계가 작성된 이후 가장 낮았으며 전체 취업자 가운데 자영업자가 차지하는 비중이 사상 처음으로 20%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통계가 말하고 있고 지난 4년의 경험이 말해주는데도 시장이 포화 상태라 총량제를 해야 한다는 것은 무슨 이유 때문입니까? 지금은 매우 어두운 한밤중 같은 시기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대통령 후보답게 밤을 새워 어둠을 짖는 개가 되어야 합니다. 윤동주 시인의 지조 높은 개는 밤을 새워 어둠을 짖는다라는 명구는 우리 시대 국가 지도자가 새겨야 할 말입니다. 그런데 이재명 후보는 어둠을 향해 짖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그는 대장동이라는 자신이 싼 오물을 감추기 위해 어둠을 향해 짖는 시늉을 하는 건가요? 그렇다면 그 짖음은 그냥 마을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광견의 소음일 뿐입니다. 이번 총량제 발언을 들으며 그의 짖음은 끝없이 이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경쟁이 일어나는 우리 사회의 모든 분야에서 총량제를 언급하며 표를 얻고 을과 을을 찢어놓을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자신의 오물을 감추기 위해서 이재명 후보는 그만 짖고 그만 찢어야 합니다. 국민이 이 후보를 지조 높은 개가 아닌 그냥 개로 인식하기 전에.
멈추시기 바랍니다. 광견의 끝은 마을 사람들에 의한 안락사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